사순절 기간에 힘을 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고 또 우리 기도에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매우 유명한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열처녀 비유, 유명한 비유죠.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시면 24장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면 깨어 있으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오늘 열처녀 비유를 통하여 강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에 대해서 마태복음에서 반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그렇게 시작하죠. 1절에 보시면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 비유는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비유입니다. 열처녀가 있습니다. 이 열처녀가 둘로 구분이 되죠. 그 중에 다섯 처녀는 미련하고 다섯 처녀는 슬기 있다고 말합니다. 왜 미련한 자들은 미련한지, 또 다섯 명은 왜 슬기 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미련한 자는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고 슬기 있는 자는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이죠. 두 부류로 갈리는 것을 강조하는 비유는 어제 본문에도 그대로 강조가 됩니다. 어제 본문을 보면 24장 40절에서 41절 말씀에 보면 두 사람과 두 여자가 나오죠. 똑같이 밭에서 일을 하고 똑같이 맷돌질을 하는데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데 주님이 재림하실 때 두 부류로 딱 갈라져 버리고 맙니다.
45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두 부류로 갈린다는 말씀을 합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은 구원을 받지만 악한 종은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똑같이 살아가지만 주님이 재림하실 때 분명하게 갈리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이나 나나 특별히 다른 점이 없고 같아 보이죠. 그러니까 아, 괜찮구나, 별일 없구나, 이렇게 우리가 안심을 하는데 예수님의 비유는 지금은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갈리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느냐면 어제 말씀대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면서 오직 자신만을 위한 삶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준비가 되지 않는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둘로 갈라져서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지만 어떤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사람들이 멸망당하기까지 깨닫지 못하더라는 것이 어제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문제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비유를 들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왜 다섯 처녀는 미련하고 다섯 처녀는 슬기 있는가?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비유는 비유이기 때문에 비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 비유를 오해하지 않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이걸 알레고리라고 영어로는 얘기하는데, 풍유적인 해석을 하게 되면 이상한 해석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비유는 비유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는 열 처녀는 들러리이죠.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친구들입니다. 이스라엘 결혼식에는 이 들러리들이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면 이 신부의 들러리들이 신랑과 함께 결혼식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이 결혼식에 참여하는 신부의 친구들, 들러리로 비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등과 기름을 준비한 들러리들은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등과 기름이 준비되지 않는 사람들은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여 구원을 받은 사람을 가리키고, 기름이 준비되지 않는 사람들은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이야기죠. 그 내용을 5절 이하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5절에 보니까 신랑이 더디 왔기 때문입니다. 신랑이 빨리 올 줄 알고 5명의 처녀들은 등에 기름을 부어서 이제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했는데 등 안에 기름이 떨어질 때까지 신랑이 오지 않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오지 않으니까 이 10명의 처녀들이 전부 다 졸며 잠을 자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한창 깊은 잠을 자고 있을 때 미련한 처녀들의 등에 등불이 거의 꺼질 때쯤 드디어 소리가 납니다. 신랑이 오는 소리가. 그래서 이제 일어나게 되죠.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러자 10명의 처녀들이 다 일어나서 이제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데 5명의 처녀들에게 있는 등불에 불이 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자 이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슬기 있는 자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이렇게 그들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이건 비유예요. 비유. 이걸 뭘 의미하느냐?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일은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각자 책임져야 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 5명의 미련한 처녀들이 이제 기름을 사러 그때야 이제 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은 도착했고, 이제 신랑은 도착하니까 이제 신부의 집으로 들어가서 이제 혼인 잔치를 이제 벌여야 되잖아요. 미리 준비하고 있었던, 다시 말하면 그릇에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해 온 5 처녀들은 신랑이 늦게 왔어도 기름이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리고 혼인잔치 문은 닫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11절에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우리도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자 안에서 어떤 대답이 들립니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혼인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비유죠. 이걸 비유로 이해를 해야지, 비유로 이해하지 않으면 야, 슬기 있는 처녀들이 너무 이기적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한다거나, 아, 좀 늦게 와서도 문 열어주면 되지, 좀 늦게 왔다고 문 열어주지 않으면 어떡하냐, 또 이렇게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비유는 비유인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려고 하는 핵심은 무엇이죠? 13절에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준비되지 않으면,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언제 올지 모르는 예수님의 재림이 갑자기 임할 때 그 재림을 맞이하지 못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합니까? 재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과 재림을 준비하고 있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의 재림 때 분명하게 갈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오십니까? 예기치 못할 때 갑자기 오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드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것이 왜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되느냐, 이런 의문이 들지요. 여기서 우리가 믿음과 재림을 연결해서 연관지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 곧 믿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으로 믿으면 되지 꼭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구원을 받고 준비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까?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믿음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그저 관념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마음속으로 내 머리로 그래 예수님을 나는 믿어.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믿음은 단순히 머릿속으로 이해하고 마음으로 그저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삶으로 이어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을 던져야 되겠죠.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고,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믿는 사람은 그 약속을 따라 주님의 다시 오심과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왜 중요합니까? 주님의 재림은 곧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갑니까? 손살같이 지나가죠. 개인의 종말도 언제 어떻게 닥칠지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 빨리 가죠. 주님의 오심과 부르심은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일 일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과 죽음을 그리고 종말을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게 지혜로운 삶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주님의 재림을 항상 준비하는 삶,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어제 말씀에 보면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청지기의 삶을 사는 사람이죠. 어제 말씀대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이 맡긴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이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믿음이란 현재적이라는 거죠. 현재. 믿음은 현재성을 가지고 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믿음은 결코 뒤로 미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다음에 여유가 있고 시간이 있고 한가하면 그때 열심히 믿겠다. 내가 지금은 바쁘고 할 일이 많고 내 지금 정신이 딴 데 있기 때문에 나중에 믿겠다. 이거는 잘못된 믿음이라는 겁니다. 또 믿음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현재성만 있는 게 아니라 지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특징입니다. 다시 말하면 계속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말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과거의 열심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뒤로 미룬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과거에 열심히 믿었기 때문에 지금은 나는 이제 더 이상 열심히 믿지 않아도 된다. 이거는 잘못된 믿음이죠. 믿음은 현재성과 지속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믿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책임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주님을 가까이 하시고, 지금 주님을 의지하시고, 지금 주님과 교제하시고, 지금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